이천이십 년 삼월 팔 일 사순 제이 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당신 앞에 놓여진 이 말씀들과 함께 이곳에 앉게 될 때에 하느님께서 여기에 계십니다. 당신 주변에, 당신의 감각들 안에서, 당신의 생각들과 깊숙한 곳 안에 하느님께서 계십니다. 잠시 멈춰서 생명을 선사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을 알아차려 봅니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당신은 당신을 방해하고 분리시키고 격려시키는 소음들을 초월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느님께 다시 귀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당신이 주님의 현존 안에 있다는 것을 당신 자신에게 일깨워 줍니다. 그분의 사랑 가득한 가슴 속에서 위안을 구합시다. 그분은 당신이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당신 슬퍼할 때 당신의 위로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빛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명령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를 목격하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당장은 감당하기 힘든 체험임을 아시고 부활의 날이 올 때까지는 마음속에 비밀로 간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저희가 기도 중에 받은 감동과 격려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받은 그 감동과 격려를 저희 삶에서 잘 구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기도는 말하기보다 듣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잘 듣는 기도에 하느님은 애정과 가르침을 주시면서 따뜻하게 보살피십니다. 복음의 구절을 되뇌어 보면서 하느님의 음성이 어떻게 올라오는지 잘 들어봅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당신이 묵묵히 저희를 들쳐업고 가신 때가 있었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저희가 알던 모르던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을 헤매고 있을 때 당신은 저희를 업고 그곳을 묵묵히 걸어나가셨습니다. 나의 안내자이신 주님께 나의 마음을 솔직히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